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는 다가오는 승부식 백삼십구 회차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국내 배구 두 경기 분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과 삼성화재의 맞대결인데요. 두 번째 경기는 대전정관장과 페퍼저축은행의 여자부 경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남자부 경기 한국전력과 삼성화재의 맞대결부터 지금 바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한국전력입니다. 자, 한국전력은 케이비까지 삼 대 영으로 잡아냈는데요. 자, 이 경기 승리로 현재 사 연승을 달리고 있고 승점 십오 점을 획득해서 사 위인 오케이금융그룹을 바짝 따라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별다른 전략 수정 없이도 선수들의 컨디션 상승이 팀의 상승세에 가장 큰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타이스가 십칠 득점을 올리면서 팀 내 최다 득점을 올렸습니다. 자, 리시브 효율에서는 십팔 퍼센트로 떨어졌지만 팀 경기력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았고 공격에서의 두각을 잘 나타냈습니다. 최근 물오른 경기력을 보이는 임성진이 가장 돋보였다고 할 수도 있고요. 거기다 신영석은 십일 득점을 무려 백 퍼센트의 성공률로 성공시키면서 상대의 중앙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서재덕도 육십사 퍼센트의 높은 성공률을 보였고 한국전력의 이날 팀 공격 성공률은 무려 육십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였습니다. 자, 현재 무엇보다도 공격력이 매우 좋은 흐름이고 휴식도 나쁘지 않게 취한 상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 맞대결에서의 설욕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됐다고 볼 수 있는 한국전력입니다. 자, 다음은 삼성화재입니다. 자, 삼성화재는 우리카드와의 경기에서도 삼 대 영 완승을 기록했는데요. 이 경기 승리로 이 연승을 달성했고 오케이와의 격차를 일 점으로 유지했습니다. 자, 경기는 잘 풀리고 있지만 외인에게 기대는 경기 전략이 이어지고 있기에 불안한 것도 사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 경기력이 경기는 잘 풀리지만 여전히 외인에게 기대는 경기 전략이 조금은 불안감을 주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컨디션이 올라온 요스바니가 이십구 점을 기록했고 공격을 잘 책임져줬는데요. 효율 자체는 삼십팔 퍼센트로 낮았고 범실도 무려 열한 개나 기록했지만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는 사실은 변하지가 않았는데요. 김정호가 십이 득점을 오십이 퍼센트의 성공률로 기록하면서 잘 지원해줬고 하지만 다른 곳에서 만족할 만한 득점 지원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 여전히 불안 요소로 남아있는데요. 요스바니의 점유율이 너무나도 높고 김정호를 제외한 다른 곳에서 득점 지원은 여전히 부족한 것이 약점, 음, 또렷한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삼성화재인데요. 자, 세트 플레이나 약속된 전략이 거의 나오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한데 이번 경기도 결국 요스바니에게 많은 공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삼성화재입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역시나 한국전력의 기세가 올랐고 프렌 정도는 무난하게 해줄 수 있을 경기다라고 정리했습니다. 왜냐? 자, 지난 맞대결 삼 대 영의 스코어는 한국전력이 좋지 않았던 당시의 스코어인데 현재의 한국전력은 탄탄한 공격력과 함께 연승을 기록 중이고 삼성화재는 여전히 요스바니에 대한 의존도가 늘어나고 있는데 지난 경기에서도 다양한 공격 루트를 활용한 한국전력이 비예나가 삼십 득점을 기록한 케이비까지 잡아내며 승리했는데 이번 경기도 결국 한국전력이 조금은 우세할 경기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중요 포인트를 꼽자면 삼성화재는 여전히 요스바니에게 의존하는 성향이 강하지만 한국전력은, 어, 전체적인 선수단의 공격력이, 어, 대폭 상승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다. 그렇게 봤을 때 역시나 한국전력 승리에 플러스 일 점 오, 한국전력 핸디승 그리고 다득점 쪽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이 준비한 승부식 백삼십구 회차입니다. 이십사 점 사공 배당으로 준비를 했고요. 주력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아래에 고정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수익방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승부식 주력 조합, 고배당 조합까지 한 조합씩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여자부 경기 대전정관장과 페퍼저축은행의 맞대결입니다. 먼저 정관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관장은 아이비케이를 상대한 지난 경기에서 무려 삼 대 일로 패배하고 말았는데 이 패배로, 어, 현재 오 연패 득패 빠-, 빠지게 되고 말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연패를 거듭하고 있지만 경기력은 전혀 올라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고 오히려 이를 지탱해줘야 할 베테랑들마저 흔들리고 있는 모습인데 여전히 정관장의 공격은 지아와 메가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지아는 이십육 득점을 삼십일 퍼센트의 효율로 기록했고 메가는 이십 점을 십이 퍼센트의 낮은 효율로 기록했습니다. 자, 이 둘의 효율이 떨어지고 두 선수가 범실을 무려 열아홉 개나 합작했는데도 정관장은 전략을 바꿀 수가 없었다. 메가와 지아에게 한정된 공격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소영은 구 득점을 기록했지만 이십사 퍼센트로 효율이 낮았고 여전히 부진하고 있고 지아와 메가의 효율이 낮고 범실이 많은 이유는 무엇보다도 염혜선의 불안한 세팅에도 가장 큰, 어, 문제점이라 볼 수 있는 현재의 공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사실은 염혜선을 대신해 출전한 세터가 없다는 것인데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염혜선을 쓰는데 이러한 염혜선마저 불안감이 도사린다. 그렇기 때문에 정관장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자, 페퍼저축은행은 홈경기 현대건설전에서 삼 대 영 패배를 기록했는데 이 패배로 삼 연패를 달성하게 되었고 경기력이 그나마 올라온 경기였고 승리의 여지도 있었지만 본인들이 찬스를 걷어차면서 연패를 이어가게 됐는데 이 경기에서 페퍼가 기록한 리시브 효율은 무려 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상대팀인 현대건설의 기록인 이십오 퍼센트보다도 상당히 높았는데 안정적인 리시브를 연결했지만 이고은은 토스를 제대로 올려주지 못했고 박은서가 삼십삼 퍼센트의 효율을 기록한 것이 오 회 이상 공격을 시도한 선수들 중 가장 높은 효율이었습니다. 자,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십 퍼센트대 효율을 보여주는데 그쳤고 야스민은 이십 득점, 박정아와 박은서가 구 득점씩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최근 리시브가 좋은 경기를 했음에도 토스가 좋지 않고 공격수의 컨디션이 들쑥날쑥해서 이길 경기도 지고 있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결국 페퍼도 이고은이 빠지면 들어올 세터가 마땅치 않기 때문에 이고은의 경기력 상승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역시나 그럼에도 정관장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왜냐? 두 팀 모두 연패를 기록 중이고 정관장은 오 연패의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페퍼는 좋은 경기력을 보였음에도 승리하지 못하는데 정관장은 공격 득점을 기록하는 능력에서만큼은 무엇보다도 페퍼보다 앞설 수 있는 전력이다. 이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페퍼의 세트당 블로킹이 일 위를 기록 중이지만 최근 블로킹 능력이 팀에 큰 도움이 되진 않고 있기 때문에 큰 불안감을 주진 않겠다 정도로 정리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 포인트를 꼽자면 두 팀 모두 연패를 기록 중이지만 공격에서의 어, 득점력만큼은 어, 정관장의 근소한, 근소한 우위를 예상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당연히 정관장의 일반승, 그리고 플러스 일 점 오 페퍼의 핸디캡 승리, 그리고 다득점 마찬가지로 예상해보면서 V리그 이 라운드 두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내일 배당이 발매되고 주력조합은 수익방에서 공개할 예정이니까 주력조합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꼭 수익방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